이거 포도 자체로도 팔아요?
네, 팔아요. 마트 가면 있습니다. 근데 한 송이에 싸면 8,000원, 비싸면 12,000원까지도 하는.
가위 어디 갔어? 나 좀. <laughs> 안녕하세요. 술자리 인문학의 안방소녀, 안방처녀 김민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오늘은 원정 촬영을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 충북 영동과 금산 사이에 있는 월영산, 그리고 그 출렁다리 앞입니다. 오! 야, 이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아래는 금강이 흐르고요. 위로는 아찔한 출렁다리. 이 조합이, 궁합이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왜 왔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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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식품부에서 선정한 찾아가는 양조장 중에 하나죠. 갈기산 포엠 와이너리에 방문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러면 와이너리가 어딨냐? 바로 저 출렁다리 너머 차로 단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잠시 후에 만나보러 갈 텐데요. 그 전에 배가 살짝 고픈 관계로 여기 바로 근처에 한 200m 거리에 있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맛있는 어죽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또 여기에 인삼도 유명하다고 하는데 인삼 튀김도 기대가 되고요. 도리뱅뱅까지 준비가 돼 있다고 하니까 일단 월영산도 식후경이라고 먼저 드시고 하시죠. 가보시죠. 고! 야, 제가 한창 출출했는데 이렇게 저를 위한 한상이 차려졌습니다. 어죽도 있고요, 도리뱅뱅도 있고요, 인삼튀김에 또 민물새우튀김까지. 야, 여기 와서만 먹을 수 있는 정말 든든한 한상 차림인데요. 자, 이 음식 말고도 아주 눈에 띄는 무언가가 있죠. 바로 오늘 만날 갈기산 포엠 와이너리의 포엠 와인입니다. 과연 어떤 와인이 오늘 이 음식과 잘 맞을지 한번 볼게요. 로제가 있고요. 이건 이제 우리 제품평의 대상, 사실 저건 대상 받은 제품이죠. 포엠 드라이. 아, 저 또 드라이 좋아합니다. 포엠 스위트, 포엠 화이트까지 이렇게 네 종류의 라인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뭐 다들 아시겠지만 한식에는 로제 와인만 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은 로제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오늘의 소믈리에는 이 소믈리에입니다. <laughs> 이물리에님. 아, 감사합니다. 근데 잔이 좀 독특한데 여기 영동 와인, 대한민국 와인 축제, 영동 난계 국악축제에서 쓰였던 잔입니다. 오. 오, 오미자 향이 나지? 진짜 상큼하다.
안주 없어도 되겠는데요? <laughs> 자, 그러면 포엠와인 로제와 함께 한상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앉으세요.
아, 예, 예. 밥 먹자!
<laughs> 밥 먹어요, 밥 먹어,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와, 부추, 부추. 건강해지는 맛. 야, 배도 부르겠다. 잠시 산책길을 왔는데요. 여기는 충북 영동 양산팔경 금강 둘레길입니다. 그 중에서도 최고로 손꼽힌다는 아주 어여쁜 정자가 제 뒤에 우두커니 서 있습니다. 야, 여기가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뀔 때마다 그 얼굴이 바뀐다고 하는데요. 이 근처에 오실 일 있으신 분들은 이곳도 꼭 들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아니 무슨 명절날 집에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대가족이 반겨주셨는데, 자, 그럼 먼저 딱 봐도 서열 1위 <laughs> 대장님부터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일대 창업자 남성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지금 3대에 걸쳐 이어오고 있죠.
일대 창업자 이옥남입니다.
이영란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2대 남상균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몇째 아들이세요?
첫째입니다.
아, 장남.
2대 한지연입니다.
야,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3대 남기현입니다.
와, 우리 남씨 가족, 그리고 든든하게 지켜주시는 우리 아내분들까지. 아, 그러면 일대 창업주 아버님께 이 갈기산 와이너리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소개 들어볼게요.
예, 저희 와이너리는 직접 농사를 유기농으로 재배를 해서 재배한 포도를 가지고 와인을 양조하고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요. 여기 비건 인증을 받았다고 들었어요. 어떤 건가요?
비건 인증은 아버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무농약 유기농 재배를 기반으로 스타트를 할 수 있었고 동물 성분이 전혀 있지 않다라고 배제되었다라고 인증받은 비건 인증 와인입니다.
야, 우리 일대 여성 창업주 분께 여쭤볼게요. 사실 이게 30년 전에 와인을 한다는 게 쉬운 결정이 아니셨을 텐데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네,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저는 그냥 따라서 했을 뿐입니다. <laughs>
<laughs> 지아비가 하자면 해야죠.
저희가 와인 양조를 시작한 게 30년이 된 거는 아니고요. 포도 재배를 시작한 게 30년 이상이 되었고 와인 양조를 시작한 건 20년 정도 되었습니다.
야, 어쨌든 뭐 거의 선구자라고 보셔도 됩니다. 우리 첫째, 2대 아드님께서는 처음부터 물려받아야겠다 생각하셨어요?
네. 아니요.
<laughs> 그런데 어쩌다가
가업을 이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 특별한 계기가 있었을까요?
예전부터 귀농의 꿈은 갖고 있었고, 가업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물려받게 됐습니다.
자, 우리 남 팀장님, 갈기산 와이너리만의 매력, 포엠 와인만의 장점 하나 짚어주시죠.
매력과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유일하게 3대가 동시에 와인을 양조하고 있는 와인 메이커이다 라는 매력이 있고, 장점은 이제 이렇게 3대가 같이 있는 경우는 사실 명절 아니면 보기 힘든 광경이잖아요.
아, 그럼요.
근데 이제 매일 같이 있다 보니까 좀 더 가족애가 돈독해지는 것도 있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하겠네요.
그렇죠. 네.
<laughs>
빵 터졌어. <laughs>
야, 알겠습니다. 너무너무 보기 좋습니다. 자, 여기가 갈기산이라고 했는데 갈기산이 지금 어디 있는 거예요?
말갈기처럼 생겼다 해서 갈기산입니다.
야, 이 말의 정기를 또 받아서 지금 그러면 과수원은 어디 있는 거죠?
네네. 과도 바로 이 공장 뒤에 뒤쪽 3,000평, 예, 직접.
뒤편에. 몇 평이요?
3,000평.
얼마예요, 땅값만?
네?
<laughs> 와, 와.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근데 그 3,000평을 다 관리를 하고 그것도 유기농으로 하시고 진짜 대단하십니다.
네네.
그래서 이렇게 명품 포엠 와인이 탄생하지 않았나 싶은데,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와인의 시작, 포도를 만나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누가 안내해 주시죠?
네, 제가 하겠습니다.
아, 역시 막내께서. 그러면 저희는 다녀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품종이에요?
이거는 킹 델라웨어라는 품종이고 저희 포엠 로제 와인에 들어가는 원재료입니다.
야, 대상 받은 포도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한번 따보겠습니다.
네.
보통 어디를 끊나요?
여기 이렇게 중간에 끊어주시면 돼요.
아, 어머 미안해. 이야,
아, 네, 성공입니다. 잘하셨습니다.
너무 예쁘다. 와, 당도가 좀 궁금해지는데 한번 재볼까요?
네, 재보시죠.
네. 자, 갈기산 포엠 와이너리 바로 뒤편에 있는 포도 농원에서 저희가 직접 수확을 했습니다. 아니, 근데 원래 모든 포도 과수원이 다 이렇게 낮나요?
일단은 저희 포도밭의 기준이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세요.
네. 아,
그래서 저보다 키가 작으셔서 이렇게 포도밭의 키도 조금 낮습니다.
네. 아, 할머니 할아버지 맞춤.
네,
아무튼 이 정말 탐스러운 자태의 이 포도 이름이 뭐라고요?
킹 델라웨어입니다.
킹 델라웨어. 아니, 그러면 이 친구가 이제 대상 받은 친구인데 로제 와인의 이 품종을 고르신 이유가 있어요?
저희가 여러 가지 포도를 써봤는데 요 포도만큼 향과 색이 올라오는 포도 품종이 없더라고요.
야, 그리고 또 유일하다면서요?
네, 한국에서 유일하게, 의도한 건 아니지만 저희가 유일하게 킹 델라웨어를 쓰는 와이너리가 됐습니다.
와, 원조입니다. 원조. 원조 할매 순댓국처럼.
네,
<laughs> 과일이라는 게 좀 오락가락 하잖아요.
그렇죠.
올해는 어떠셨어요?
작년이 정말 저희가 농사하면서 제일 좋았고요.
네.
아쉽게도 올해는 여름에 비가 조금 오면서 조금은 더 안 좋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은 정도.
야, 근데 이게 제 짧은 식견으로는 비보다는 해가 쨍쨍하면 당도가 올라갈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가 봐요?
햇빛에 의해서 당도가 올라가는 건 맞고, 비가 많이 오면 아무래도 수율 이제 수분이 올라가니까 당도가 그만큼은 줄어들죠.
아, 그러면 비가 많이 안 와서
작년에는 비가 많이 안 와서 높았고 오늘은 비가 조금씩 왔어가지고.
아, 근데 올해는 아, 그때그때 진짜 다르구나.
네,
자, 그러면 당도 어떻게 재나요?
이렇게 당도계가 있고요.
네. 오, 이거 비싸요?
저 왔을 때부터 있어서 가격은 모릅니다.
저희 대장님 비싼가요? 아, 그래요? 그럼 나도 집에서 해볼 수 있겠네요.
자, 이걸 켜고 포도를 한 알을 떼주세요.
네. 하나를 떼서.
그리고 여기다가 쥐어 짜주세요.
아, 즙을.
물이 나오게. 네.
오, 요 정도면 되나요?
네, 짜고 뚜껑을 닫고 여기 lid를 한번 꾹 눌러보시겠어요? 네, 됐습니다. 20.5 Brix 나왔습니다.
오, 이 정도면 어느 정도예요?
요 정도면 설탕 없이 보당을 하지 않고 알코올 12도를 만들어낼 수 있는 당도입니다.
와, 그러면 꽤 나쁘지 않게 수확이 됐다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작년에는 어디까지 나왔어요?
작년엔 제일 잘 나온 포도가 24 Brix였어요.
<gasps> 와, 아, 올해 조금 아쉽긴 하겠다.
살짝 섭섭해요.
아, 열심히 하렴 포도야. 그냥 먹어도 되는 거죠?
네, 달아요.
많이 달아요.
맛있습니다. 저희도 가끔씩 이제 농사하면서 조금씩 먹기도 하고 하는데 되게 좋습니다.
응.
일하다 보면 당 떨어지잖아요.
이건 씨가 없네요.
네, 씨가 없는 품종이에요.
너무 좋다.
네.
이거 포도 자체로도 팔아요?
네, 팔아요. 마트 가면 있습니다. 근데 한 송이에 싸면 8,000원, 비싸면 12,000원까지도 하는.
가위 어디 갔어? 나 좀.
<laughs>
<laughs> 네, 아, 10개만 따도 이거 추석 선물이네.
한 상자 따가시는 걸로.
자, 알겠습니다. 아, 이 뒤에 이렇게 갈기산이 펼쳐져 있는데, 여러분, 갈기처럼 보이시나요? 아주 경치 좋은 이곳에서 비, 바람, 또 햇빛 듬뿍 받고 자란 킹 델로웨이?
델라웨어.
킹 델라웨어 대상받은 포도입니다. 와, 이따가 저희 시음도 해볼 텐데 이 친구로부터 어떤 맛이 뿜어져 나왔는지 저희 본격적으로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가시죠.
먼저 가요. 나 이거 좀 따고 갈게.
<laughs>
<laughs> 야, 이 와이너리 안에 이런 비밀 공간이 있는지 몰랐는데 이게 뭔가요?
여기는 이제 발효 탱크고요.
네.
이제 막 발효가 끝난 청수 화이트 와인이 있습니다.
와, 아, 그럼 이걸로 화이트 와인, 포엠 화이트 와인 만드는 것이죠?
네. 네. 요게 발효가 숙성이 2년이 끝나면 이제 제품화가 되는 와인입니다.
지금 이 안에서 2년이나 있었던 거예요?
아, 요거는 이제 2주 된 거고 여기서 이제 즙만 빼서 따로 2년은 더 숙성합니다.
네. 와, 진짜 길게 기다려야 하네요.
네.
와, 근데 잔을 들고 계신 거 보니까 먹어볼 수 있나 봐요?
지금 막 발효가 끝나서 알코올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꺼내서 프리 런 와인을 드실 수 있습니다.
이야, 프리 런, 프리 런. 보여주시죠.
네.
와, 이런 걸 또 마셔보다니. 어머! 얘가 숙성시키기 전에는 어떤 맛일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미쳤다, 미쳤다. 이거 뭐하러 숙성시켜요? 바로 팔지. 너무 오, 냄새가. 얘가 말을 해주네. 딱! 와.
어떠신가요?
정말 상큼한데요?
네. 청수가 청포도 특유의 산미가 있기 때문에 상콤한 느낌입니다.
네. 와, 근데 사실 이 상태로도 굉장히 훌륭한데 따로 더 숙성을 시키는 2년이나 이유가 있을까요?
2년을 숙성해야 향과 색이 어우러지게 아름답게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기본 2년 숙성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죠?
그렇죠.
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예요? 여기 와인만 만드는 게 아니에요?
네, 저희가 이제 아직 제품은 안 나왔지만 증류를 해서 증류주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와, 그러면 품종은 뭘로?
저희 증류주는 샤인머스켓을 일단
아니, 그 비싼 포도로 증류를 한다고요?
네, 그렇게 됐습니다.
와, 그럼 지금 뭐 개발 중에 있는 건가요?
네, 지금 일단 어느 정도 나와는 있고 이제 숙성 중이에요.
네. 그럼 그거 마셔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네, 가능합니다.
야, 네, 지금 너무 아침부터 오래 기다렸습니다. 저 여기 와인 몇 병 있는지 대충 가늠이 되는데 좀 제가 거덜내봐도 되겠습니까?
네, 그럼 지금 마시러 가보실까요?
콜?
네, 콜.
후회하지 말아요.
도전해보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가시죠. 가자!
네, 가시죠.